안 먹을 거니까 하니씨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그런 거야. 그런 거야.
큐!
하니 먹는 거야.
빨리 시작해요! 빨리! 자, 오늘 하니도 3명의 친구한테 전화를 할 건데요. 먼저 여기는 저랑 같은 고등학교에 다니는 같은 반 친한 친구고요. 여기는 저희 사촌 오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친오빠예요.
어? 오빠?
네, 친오빠.
뭐야?
오빠?
남자친구, 오빠!
오빠?
방금 말했듯이 친오빠예요.
오빠라고?
아, 친오빠.
네.
예.
저는 셋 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희 오빠를 믿고 전화해보겠습니다.
누구한테?
아, 친오빠.
네, 친오빠에게 전화를 해볼게요.
좋아. 친오빠한테 전화 걸면 시작되는 거야.
자,
전화 거는 순간부터야.
자자자. 빠라라따따따따따.
깡까랑까랑깡.
제발.
자, 2초 남겨놓고 성공했어.
자, 와. 자, 시작이야. 이제 시작!
자, 빨리 받아야 되는데 시간이 이제
시작!
야, 받는 것부터야, 받는 것부터.
시작됐어.
야.
지금 초 재고 있는 거죠?
아, 네, 들고 있죠.
셋, 오빠,
자, 시간이 벌써 지나가고 있어요.
자자자.
오빠!
받았다.
오빠!
받았어, 벌써?
오빠 안녕! 응? 오빠 뭐 하고 있었어?
자꾸 끊겨.
끊긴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 그래?
어?
오빠 있잖아.
어,
주말에 오빠랑 나랑, 내 말 들리지?
어.
대답하고 있잖아.
오빠 나랑 <laughs> 주말에 수학
둘이 안 친한 것 같아.
끊겨서 들려.
풀었잖아, 수학. 수학 공부했잖아.
어, 수학.
나 그거 다 풀었어.
어,
<laughs> 나 풀었다고 다.
잘했어. 너 근데 다 틀리잖아.
어?
다 틀리잖아.
<laughs> 재밌다.
어?
칭찬해주고 싶지 않아?
다 틀릴 거잖아.
<laughs> 다 들린 거야.
나 칭찬하라고? 잘했어.
아니, 많이 맞았어. 내가 답도 채점이었어. 많이 맞았어.
잘했어.
아, 좀 다르게 더
<laughs>
어, 잘했어.
칭찬해주고 싶지 않아?
야, 오빠가 터프하네.
좀,
어, 참 잘했다.
<laughs>
<laughs> 야, 오빠 잘생겼네.
아니, 조금 더 이렇게 뭐, 이게 뭔가,
야, 오빠 잘생겼다.
뭐 하라.
엄지척 해주고 싶지 않아?
이게 뭐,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말고 다른
자,
잘했대, 왜 그래, 계속.
칭찬도 있지 않을까?
이제 30초 정도 남았어.
뭐 더, 뭐.
30초밖에 안 남았다. 오빠, 내가 2분 안에 들어야 되는데.
어?
아니, 오빠한테, 오빠.
뭐 하라고?
조금 더 새로운 칭찬.
어,
새로운 칭찬.
지금 머릿속에 지나가는 그거.
어, 똑똑하다.
똑똑하다.
아, 똑똑한 건 나도 아는데 그거 말고 다른 말.
집에 가서 싸우겠는데?
총명하다.
아, 10초 남았어, 이제.
영민이가 이쁘다.
자, 9초.
이기는 거 아니야, 내가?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아닌데?
10, 15초.
16초인데? 15초?
<laughs> 뭐야, 그게.
아, 너, 오빠가 즐기고 있어, 지금 이거를. <laughs> 자, 이제 5초 남았어, 5초.
몰라.
4, 3, 2, 1, 여기까지!
잘했다.
<laughs> 야!
까지.
우와!
하니야, 오빠랑 통화하고
야!
와, 대단하다!
와. 그래, 오빠한테 고맙다 그래.
대단하다. 됐어, 끊을 거야.
안 대단해.
<laughs>
뭐야,
<laughs> 자,
안 대단하네.
어떻게 끊어?
이렇게 해서 실패!
뭐야, 안녕.
안녕, 오빠 안녕, 실패!
안녕, 야.
야, 어떡하냐, 실패했네.
아.
야.
우리 하니 파닥파닥 꼬치 먹게 됐네.
<laughs> 아니, 울라 그래, 진짜.
친구들, 위로의 말을 올려주세요. 하니를 위해서.
그래, 그래.
아, 우리 이겼다! 와, 우리 하니를 위한 위로글을 보니하니 까톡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하니를 위로하는 말 부탁해요.
<laughs> 그럼 우리 미스터리 식당 갔다가 행운의 요새로 돌아올까요?
그렇지.
미스터리 식당.
큐!
아, 큐.
<laughs> 재밌다. 왜 울려 그래?
아니야, 소녀탐정이야, 소녀탐정.
아유, 정신이 없네.
아, 소녀 탐정.
아, 소요사, 소요사.
소녀탐정이야, 소녀탐정.
파일.
뭐 하는 거야?
소녀탐정 갔다.
정신이.
<laughs>